5, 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곁에 있어요.
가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3층으로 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어. 다 어디로 가? 뭐 하나 잔다. <laughs>
제가 여기 있어요.
어, 뭐야, 캐리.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절 믿으세요.
오케이.
어, 윈스턴, 힐.
저 거점에 있어요.
아, 윈스턴 안 보여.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위에서 쏘죠. 열심히 싸우는데.
어디가 아프세요?
나 죽었어.
빼놨다, 얘네.
아, 위도우 있다. 위도우 황금총이네.
제가 돌봐드리죠.
어디 이걸 뚫을 수는 있을까요?
윈스턴 기다려. 뒤로, 뒤로, 윈스턴 뒤로.
치유의 물결, 가동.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적이 나타났어요.
도와주세요.
니네 진짜 못 맞추네.
내 머리 바로 따였는데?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어, 뭐야. 아, 나이스. 아, 겐지 나이스.
치유의 물결, 가동.
아, 예.
공격받고 있어요. 치료 중이에요.
죄송합니다. 공격력 증가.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야, 위도우 나는 왜 이렇게 잘 따?
Personne ne chappe à mon regard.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근데 거점이지.
대가를 치를 뿐.
위도우 잔다.
아, 미안, 깨웠다. 아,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너무하네. <laughs>
1라운드
우리 팀 딜러 잘하네.
어, 윈스턴도 잘해준다. 나이스.
점수 1대 0.
고향에 돌아오니 기분 좋네요.
최전선은 너 같은 샌님이 올 것이 아니다.
당신이 절 지켜주시니까 다행이네요.
반갑다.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윈스턴 같이 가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안녕. 지원이 필요합니다.
내 솜브라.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솜브라 컷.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어씨.
어디가 아프세요? 적이 절 공격해요.
다들 거점을 점령해.
솜브라 잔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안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제가 돌봐드리죠.
우리 다시 싸울 것이다.
아니야, 저 불 붙었어요. <laughs> 진짜 불은 아니고요.
강화 중. 지원이 필요합니다.
옆에 솔져.
전 소중하니까요.
목표를 포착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침 막 젊어진 기분이군.
정크랫.
아이고 윈스턴.
치유의 물결, 가동.
여기까지 오는 건 좀 해봐라 생각되는.
좀 뒤로 가자, 뒤로 가자.
솔저 정말 나 정말 물 만났다.
솔져 왼쪽, 왼쪽, 왼쪽으로. 아이 머리가 안 보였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적을 제압할 준비가 되셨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뭐하니?
어, 우클릭이 안 나갔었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치료 중이에요.
윈스턴 힐 해줘야 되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건 좋지 않네요. 거점을 방어해요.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쏠려.
비트.
적팀 포커싱이 안 된다. 그래서 바로바로 잡지를 못하니까
2대 0.
못 잡지.
아, 이 맵은 파라지.
절 위해 하늘을 비워주세요.
작전 개시.
널 다시 명단에
가브리엘, 당신 왜 이렇게 된 거야?
윈스턴 보강.
훈련받은 대로만 한다면 5, 없을 겁니다. 4, 3, 2, 1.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제가 함께합니다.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실패.
<laughs> 이거 뭐하냐?
어, 뭐야. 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빨갛네? 게이드.
지 혼자 꼬리 나갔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적이 절 공격해요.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거점을 점령할 시간입니다.
쟤 왜 또 자살해?
잘 나갔네.
갈 시간이야.
의사가 필요한가요?
제게 모이십시오.
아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적을 쫓아주세요.
어우.
치료받아라. 적을 포착했다.
어디가 아프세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보화 개시!
거점을 방어해야 합니다.
전술 조준경 활성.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치료가 필요해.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넌 여기서 끝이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전설적인 충전.
거점 트레. 나 죽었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강해진 기분입니다.
아, 윈스턴 잘못 줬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발키리 슈트 가동.
어, 트랙 꽤 하는데?
반갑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싸, 겐지. 아, 잡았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다들
치유의 물결 가동. 강화 중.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리죠. 공격받고 있어요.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자, 어디까지 했더라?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강화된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 증폭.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안돼.
빨리 회복됐나요? 제가 여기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트레이서 출동!
아, 까비. <laughs>
발키리 슈트 가동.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위도우 있음. 정면 위도우.
공격받고 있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비키는 게 좋을걸?
전 소중하니까요.
위도우 땄다.
전설적인 활성. 숨좀
제가 돌봐드리죠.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공격력 증폭.
추가
곧 치료해드릴.
거점을 점령.
치료받아라.
이리 와서 치료받아.
의사가 필요한가요?
귀엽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주먹 주먹. 따라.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송원아 열받았어.
치유의 물결, 가동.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예, 수고요.
네. 으아,
최고의 플레이.
막.